새, 현기증, 사이코. 거장 알프레드 히치콕 감독은 여전히 영화 마니아들에게 사랑받는 감독입니다. 그러나 불편한 진실은 있습니다. 새와 마니의 히로인 티피 헤드런은 2016년에 출간한 자신의 회고록 티피에서 히치콕과 영화 촬영을 하는 동안 성희롱과 학대를 당했다고 폭로합니다. 그녀가 히치콕을 거부하자 그녀는 헐리우드 블랙리스트에 올라 제대로 연기 생활을 못했다고 말합니다. 히치콕은 1980년 80세 나이로 고인이 되었기에 티피의 말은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수 없는 일방적인 주장이 되고 말았죠. 워킹걸로 골든글로브 여우주연상을 받은 멜라니 그리피스의 엄마이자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다코타 존슨의 외할머니인 티피 헤드런의 자서전을 좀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티피의 자서전에는 히치콕은 자신을 스타로 만들어준 사람이며 디렉팅 능력은 인정하지만 인간으로서는 존경할 수 없는 인물이라고 폭로합니다. 히치콕은 그녀뿐만 아니라 다른 배우들로부터 그가 원하는 연기를 얻기 위해 협박하고 통제하고 조종해왔다고 합니다. 배우의 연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촬영장에서 촬영하지 않은 채 몇 시간이고 시간을 끌어 긴장감을 유발했다고 합니다. 영화 새 촬영 중에는 가짜 새를 대신해 실제 새를 사용하면 더 사실적이라고 설득해 실제 새의 공격을 받다가 티피가 촬영 중 기절하는 사태도 있었다고 합니다. 티피 헤드런은 확실히 히치콕 감독이 여주인공으로 선호하는 차가운 이미지의 금발 미녀입니다. 히치콕의 영화에는 유독 금발의 여성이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지르거나 괴로워하는 씬이 유독 많습니다. 영화 평론가 사이에서는 히치콕에 대한 평가가 갈리는 부분입니다. 일부 평론가들은 그가 특정 여성향에 대한 욕망을 드러내기 위해 영화를 만들었다는 것이죠. 히치콕 감독 영화의 여자 주인공들은 금발 미녀입니다. 그는 그의 특징인 호러 장르에 여자 주인공을 위기에 빠뜨리면서 희열을 느꼈다는 겁니다. 히치콕은 자신의 욕망을 자신이 연출한 영화 속 금발 미녀들을 학대하며 이를 해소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실제로 새에서는 티피 헤드런이 실제 새를 이용한 인권 없는 현장에서 촬영을 했고, 사이코의 금발 미녀 재넷 리가 모텔 샤워 중 비명을 지르는 씬은 매우 유명한 장면입니다. 금발의 배우 그레이스 켈리도 다이얼 M을 돌려라 2창에서 목이 졸리거나 토막살인의 피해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른 배우들과 티피 헤드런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른 배우들은 히치콕과 작업을 하기 전 이미 유명 배우였고, 티피 헤드런은 히치콕에 의해 발굴된 배우였습니다. 히치콕은 다이어트 음료 광고에 나온 티피를 보고 에이전시를 통해 바로 캐스팅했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히치콕은 자신보다 31살이나 어린 생짜신인 티피를 영화 새에 파격 캐스팅하면서 1부터 10까지 다 가르쳤다고 합니다. 현장에서도 연기를 엄격히 가르친 것은 물론 당대 최고의 영화 의상 디자이너였던 에디스 헤드에게 영화뿐만이 아니라 일상까지 포함한 헤드런의 패션 전반을 부탁했고, 직접 레스토랑에 가서 와인과 상류층 음식을 먹는 법을 가르쳤다고 하네요. 새 캐스팅을 제안할 땐 금과 진주로 된 새 모양의 머리핀을 선물하기도 할 정도로 공을 들인 것입니다.
자신에 의해 만들어진 배우이기에 뒤틀린 욕망을 표출할 수 있었던 걸까요? 티피 헤드런의 자서전으로 돌아와 보면 그녀를 향한 히치콕 감독의 집착의 시작은 남자 출연자나 제작진이 그녀에게 말을 걸면서부터입니다. 그 모습을 보게 되면 히치콕 감독은 괜스레 짜증을 내고 화를 냈다고 합니다. 영화 새가 성공하며 티피는 골든글러브 신인상을 받게 됩니다. 히치콕은 곧바로 그녀를 마니에 캐스팅했고 감독의 집착은 노골적으로 변합니다. 영화 작업 내내 그녀에게 부적절한 말을 했고 부적절하게 터치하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리무진에서 히치콕과 단둘이 남게 되자 강제로 키스를 하려는 등 강제 추행을 서슴지 않았던 겁니다. 그녀는 당시 유니버설 스튜디오의 사장 루 와서만에게 이야기를 했지만 묵살됐다고 합니다. 당시 히치콕은 최고의 감독이었기 때문입니다. 이후에도 히치콕의 집착은 심해집니다. 히치콕은 꿈에 헤드런이 나에게 사랑 고백을 했다고 하며 야한 꿈 얘기를 떠벌리기도 합니다. 그는 장난이라고 했지만 영화 촬영을 어쩔 수 없이 강행해야 했던 티피는 죽을 맛이었겠죠. 결국 자신에게 강박적으로 집착하는 히치콕 감독의 행동은 도를 넘어서 그 일로 인해 티피가 블랙리스트에 올랐다고 주장했던 사건이 일어납니다. 마니 촬영 중 그녀는 탈의실에 혼자 있는데 갑자기 히치콕이 들어와 강제 성추행을 한 겁니다. 그녀는 내 기억에서 지울 수 있다면 지워버릴 끔찍한 순간이었다고 회상합니다. 자서전에 따르면 티피는 충격과 거부감에 휩싸여 그를 밀어냈고 간신히 그를 물리치자 히치콕 감독은 너의 경력은 끝났다라고 말하면서 화를 내며 나가버립니다. 영화 촬영이 한창이던 때 감독과 배우 사이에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히치콕은 마니 촬영이 끝나는 내내 그녀에게 말 한마디 건네지 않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블랙리스트의 여파인지 알 수 없지만 새와 마니라는 불멸의 흥행작을 만들어낸 그녀는 다시는 히치콕 작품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후 간신히 다른 영화에서 조연이나 단역으로 배우 경력을 이어갔습니다. 티피가 히치콕과의 사건으로 처음 입을 연 시점은 이로부터 10년 정도 지난 아직 히치콕이 생존해 있던 1973년입니다. 이어 그가 세상을 떠난 후인 1984년에 도널드 스토프가 쓴 전기 히치콕이 나온 후에도 히치콕의 악행을 폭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012년 그녀와 히치콕의 관계를 담은 HBO의 TV 영화 더 걸이 나오면서 완전히 공론화됐습니다. 히치콕의 시대를 앞선 기발한 영화 촬영 기법이나 영화적 언어는 모두 칭송할 만합니다. 그러나 빛나는 이력이 있다고 금연의 그림자를 감출 수는 없습니다. 티피는 자서전에 이렇게 말합니다. 히치콕은 내 배우 경력을 파괴했지만 내 인생을 파괴하지 못했다라고 말이죠.